창세기강해 2권 77강 형편과 상관없는 믿음. 창세기 16장에 있는 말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생산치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생산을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나의 여종과 동침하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창세기 16장은 아브라함이 계집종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되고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가르쳐 주고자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류를 구원하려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여러 번 한 이야기지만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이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고 그냥 두신 이유는 죄를 범한 인간을 구원할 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셔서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복의 근원이 된다는 말은 아브라함의 씨에서 그리스도가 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라는 약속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씨에서 그리스도가 나야 하기에 아브라함이 자식을 갖기 원하는 마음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기 원하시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하나님의 뜻을 깊이 몰랐기 때문에 자식을 갖고자 하는 마음이 불타올랐습니다. 물론 아브라함뿐 아니라 누구라도 그런 위치에 있으면 자식을 갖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기에서 일어난 일들이 우리 신앙과 굉장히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자식을 낳느냐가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씨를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식을 주신다고 했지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10년이 되어도 아들을 낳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떨어지고 형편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식을 준다고 하신 약속을 믿고 기다리면 되는데 그 믿음이 변했습니다.
아기를 낳아야 할 사래는 출산할 힘이 없어 보이고 하갈이라는 애굽 여종은 젊고 튼튼해서 아기를 능히 낳을 만하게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사래는 아이를 낳을 것 같이 보이지 않고 약속과 상관없는 하갈은 아이를 낳을 수 있게 보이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선택하는 것보다 형편과 육신의 좋은 생각을 따라갔습니다. 아브라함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나는 이제 늙었으니 계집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라고 권했고 아브라함이 그 권유를 받아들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생각이 같다면 신앙생활을 하기에 어려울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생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눈은 우리가 보는 눈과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우리 생각이 훨씬 좋을 것 같은 마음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각을 쫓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쫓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는 마리아와 마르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사람에게는 나사로라는 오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오빠가 중한 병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을 예수님께 보내 빨리 오시라고 부탁드렸는데 예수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빠가 죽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금방 나았으면 문제가 없었겠지만 나사로가 점점 죽어갔습니다. 말씀과 현실 사이에 거리가 생긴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믿어야 하느냐 현실을 믿어야 하느냐 하는 사이에 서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넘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과 형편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은 마음이 일어나서 결국 말씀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과 말씀이 동일하고 우리 형편과 말씀이 같다면 염려해야 할 것이 없겠지만 우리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은데 말씀은 된다고 합니다. 그때 내 생각을 꺾고 말씀편으로 돌이켜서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극히 어렵습니다. 자기 생각에 좋고 자기 마음에 맞을 때까지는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자기 생각에 맞지 않을 때 말씀을 따라갈 수 없다면 그것은 믿음이 없는 상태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자신이나 아내가 늙어서 아기를 낳을 수 없는 형편 가운데 있다 해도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는데 내 아내가 늙었다고 아기를 못 낳을 리 있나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자기 생각을 따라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후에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에는 달랐습니다. 그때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실 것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아들이 절대로 죽을 수 없다는 믿음이 있어서 과감하게 이삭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만약 믿음이 없었다면 절대로 이삭을 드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했지만 그 말씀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병이 점점 더 중해졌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말씀을 믿고 안심하느냐, 형편을 보고 근심하느냐 하는 가운데에 있다가 나사로가 죽어갈 즈음에는 믿음에서 떠나 형편 속에 빠져서 주님이 죽지 않는다고 했지만 우리 오빠는 죽는구나 하면서 슬픔 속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나사로가 죽어갈지라도 마리아와 마르다 속에 주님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오빠는 죽지 않아. 죽는다고 해도 다시 살아날 거야 라는 믿음이 확고하게 있었다면 오빠의 죽음을 슬퍼하거나 애통해야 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아기를 낳을 수 없을 만큼 늙었지만 아브라함의 마음에 하나님이 그 아내를 통해 자식을 주신다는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면 형편을 따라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과 상관없는 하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애굽의 여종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런 비극이 왜 일어났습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보다 형편에 치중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으로 재고 계산해서 자기 생각에 맞으면 받아들이고 맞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거나 못 들은 척하고 그냥 넘겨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맞을 때에는 받아들이고 맞지 않을 때에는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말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에 맞을 때에도 받아들이지만 맞지 않을 때에도 받아들여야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부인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정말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지만 세상은 점점 부패하고 불행해져 가고 있습니다. 만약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생각과 맞지 않을지라도 받아들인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생각에 맞든 안 맞든 받아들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마음에 맞는 말씀만 골라서 믿는 사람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맞지 않으면 아예 무시하는 사람입니까? 사탄은 우리에게 계속 역사해서 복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맞지 않는 것처럼 느끼게 하고 그대로 하면 망할 것 같은 마음을 일으켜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그 길에서 돌이켜 여러분의 생각에 맞든 맞지 않든 생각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아브라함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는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